네, 안녕하세요. 원자재라면 경제가 쉬워진다. 원자재 월드입니다. 십일월 사일 금요일입니다. 음, 네. 십일월 사일 오늘은 경유, 원유, 어, 화학 섹터까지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특이점 트레이딩이라고 우리가 이제 그 사이클, 정상 사이클 어, 또는 정상 가격에서 벗어나는 특이 구간에 갔을 때, 그 사이클의 특이 구간에 갔을 때, 그 이격이 커졌을 때 우리가 어떤 투자 아이디어, 인사이트를 찾아볼 수 있겠다. 그런 포인트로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원유하고 경유와 가격 이격에 대해서, 그리고 앞으로 이것이 인플레이션 또는 중국의 이제 그 코로나 정책의 완화 이런 것들까지 이어서 한번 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일 날 적은 글을 베이스로 해서 가격에 약간은 좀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좀 감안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어 우리가 이제 그 기본 사이클로 봤을 때 경유하고 원유는 이제 비슷한 추이로 가는 게 맞죠. 어, 원유 가격에서부터 정제가 돼서 경유, 이제 원유, 뭐 휘발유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요. 그리고 또 우리가 투자 관점에서 보면은 화학 업종들은 언제가 좋습니까? 어, 원유가 쌀 때, 그리고 경기가 앞으로 좋아질 때, 이럴 때가 좋죠. 뭐 이천이십 년도 때 경기가 다시 코로나 저점을 찍었다 좋아질 것이다. 그리고 유가는 코로나로 인해서 뭐 삼십 달러 가던 시절, 삼십 달러대 가던 시절, 요때가 화학 업종들에게는 뭐 거의 이제 봄날이고 천국이고 그런 날들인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지금 유가는 지금 백 달러, 구십 달러 수준이고 경기는 지금 바닥을 기고 있으니까 화학업종이 지금 좋을까요? 어, 좋지 않겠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보면 어, 화학업종에 대해서 언제 투자해야 될 것인가, 이것도 우리가 이, 이 특이점 관점에서 좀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현상을 한번 보죠. 원유가 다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 방송에서 유가가 다시 경유가 캐리해가지고 경유가 하드 캐리해가지고 백 달러 갈 수 있다. 어, 그 포인트 좀 본 적이 있습니다. 최소한 구십 달러 이상 상승 변동 다이나믹이 날 수 있다는 거 우리가 한번 본 적이 있었죠. 원유 가격은 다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팔십 달러 찍고 지금 구십 달러까지 다시 올라오고 있고요. 미국의 생산은 미국의 이제 쪽은 이제 코로나 이전으로 이제 좀 회복을 하고 있죠. 음, 미국의 이제 원유 생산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의 원유 생산이 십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최고가 얼마죠? 십삼 위입니다. 일단 십일까지 떨어졌다가 십일 언더로 떨어졌다가 지금 십 위까지 올라왔어요. 오펙에서 나온 얘기도 한번 볼까요? 초과 공급이 내년까지 이어질 것 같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달에 감산 어, 이백만 배럴 감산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감산 결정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경기는 지금 전반적으로 둔화되는 움직임이죠. 경기가 좋다는 얘기는 원유 수요가 높다는 얘기고요. 경기가 안 좋다는 얘기는 경기 어, 원유 수요가 낮다는 거니까 유가가 떨어지는 게 맞겠죠. 그런데 지금 경기에 대한 전망은 굉장히 안 좋은데도 유가는 지금 구십 달러 가고 있는 거죠. 유가가 좀 높다. 펀더멘탈, 그러니까 즉 수요 공급보다는 좀 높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경기하고 유가를 또 비교를 해보면. 그리고 또 오늘 이제 중국이 코로나 규제 완화를 일부 이제 좀 시사를 했습니다. 어, 이거는 또 우리가 어떤 거를 봐야 될까요? 어, 중국이 에, 그 globally 원유 수요를 높여주면은 유가 올라갑니다. 유가가 올라가는 거를 지금 좋아할 나라는 어디죠? 러시아입니다. 유가 올라가는 것, 아, 물론 여러 가지 십이월 오일 변수는 있긴 하지만 어쨌든 미국 유가 올라가는 거 안 좋아할 나라죠.
그래서 유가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인플레이션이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중국이 좀 가만히 있는 게 어떻게 좀 도와주는 겁니다. 근데 중국이 이제 아 우리 이제 내 어, 코로나도 좀 규제에서 벗어나고 우리 이제 다시 경기를 좀 살리는 쪽으로 갈 거야 이러면 유가 또 올라가고요. 그거는 또 인플레이션에 좀 불을 지르는 거다. 이런 것들도 좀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중국 쪽 스토리로 인해서 경, 다시 이제 지수들이나 이런 것들이 좋아지게 되면은요. 반대로 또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력이 커진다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네. 스스로 상단을 제한하는 효과가 있다는 걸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인사이트를 한번 봐보죠. 우리가 어떤 ideation을 좀 가져볼 수 있을까요? 어, 오펙이 일단 지금 가격에서도 감산을 계속 가져가는 거는 사우디가 원하는 구십 달러 이상, 또는 오펙 플러스가 원하는 백 달러 이상, 또는 러시아가 원하는 음, 이제 다시 에너지 규제를 풀어주는 거, 이런 걸 지금 원하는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경유가 지금 굉장히 부족합니다. 미국 경유 재고 있다 보겠지만 아주 뭐 거의 하단에 있어요. 어, 그런데 이거 쉽게 해결 안 되겠죠. 어, 러시아도 지금 잠겨 있고, 어, globally 지금 어, 경유 정제 이런 capa도 좀 한계가 있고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경유가 어, 유가를 높이는, 음, 하드 캐리하는 유가의 가격을 멱살 잡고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는 거 우리가 지난번에 봤고요. 미국은 어떻게든 생산을 늘릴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든 비축유를 풀어서 유가와 경유가를 좀 낮추려고 하겠죠. 특히 이제 난방유 같은 걸 낮추려고 할 겁니다. 겨울도 다가오잖아요. 미국이 지금 올 겨울에 어, 날씨가 좀 더 추울 수 있다라는 예보 나오면서 천연가스도 한 육 달러 이상 올라갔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나온 뉴스 스토리 중에 어, 역대 최고급 시추, 어, 원유 천연가스 개발하는 거 바이든 대통령 서명한 거 나왔죠. 네, 우리가 이제 추론을 해볼 수 있었던 거죠. 그때도 미국은 어떻게든 생산을 늘려야 할 겁니다. 그럼 미국이 내년에 최소 십삼은 돌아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걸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장기적으로 약간 중기적으로 봤을 때 미국이 십삼 정도 생산을 한다 그러면 미국은 에너지 독립은 당연히 되는 거고요. 유가가 칠십오 달러 이상, 팔십오 달러 이상 장기적으로 펀더멘탈 이상 갈 수 있겠, 있을까요? 어렵다는 것도 우리가 미국의 노력에서 확인을 해보는 거죠. 네. 어쨌든 좀 더 가보겠습니다. 어, 화학업종은 지금 분명히 어렵죠. 두 가지 팩터잖아요. 긍정적인 팩터는 경기가 좋아야 올라가고, 어, 유가는 낮아야 되는데 반대로 지금 유가는 높고 경기는 바닥이잖아요. 그럼 화학업종은 지금이 바닥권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화학업종에 대해서 매수할 수 있느냐? 할 수 있는 구간인 거죠. 그러나 이것이 회복되는 데는 어, 시간이 좀 걸리겠다는 걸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최소 사이클이 일, 이 년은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워렌 버핏이 얘기한 마이너스 오십 갔을 때 손절하는 사람은 투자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과 똑같이, 아, 내가 마이너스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더 감안한다? 그래도 나는 버틸 수 있다 그러면 화학업종 지금 접근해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좀 분할을 길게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경기가 지금 V, V자로 급반등하기는 어렵다는 걸 우리가 지금 이해하고 있는 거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에프오엠씨 때 제롬 파월 의장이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하이어? 뭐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십이월에 어, 금리 올리는 속 폭을 좀 낮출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나 롱거야. 더 길게 우리는 갈 거야. 즉 금리를 어, 지금 이제 미국 금리가 이제 사 퍼센트 됐잖아요. 오 퍼센트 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을 겁니다. 사 점 오 퍼센트 정도를 저는 기준으로 보는데 이게 급격하게 이 점 오 퍼센트로 낮아진다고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즉 한 사 퍼센트대 또는 삼 퍼센트 후반대를 좀 길게 가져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경기가 굉장히 빠르게 반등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화학업종도 빠르게 반등할 수 있을까요? 어, 어렵다는 겁니다. 다만 지금이 바닥권이다. 이런 굉장히 좀 긴 분할이 필요한 거죠. 우리가 작년, 어, 올 여름에 봤던 미국의 채권 접근할 수 있다. 그러나 굉장히 길게 봐야 된다. 분할을 아주 이 분기 이상, 삼 분기, 내년 초까지도 봐야 된다. 그렇게, 어, 인풋이 들어가야 된다. 그런 걸 좀 볼 수 있겠죠. 어, 삼양패키징이라는 기업 추가해서 이 대표님께서 또, 어, 아이디어를 주셔서 추가해서 모니터링 계속 하-, 해보려고 합니다. 또 하나 더 볼까요? 올 겨울에 유가 스파이크, 어, 백 달러 이상의 스파이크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경유가 하드 캐리 하면서요. 십이월 오일 날, 어, 러시아 원유 가격 상단 육십오 달러 정도로 제한을 할 것이다라는 스토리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공급, 야, <laughs> 우리 러시아 원유 좀 셧다운 시켜라, close 시켜라 이러면, 음, 시장에서는 그 리스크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는 거. 그러면서 오펙 플러스가 같이 사우디가 보조를 맞춰서 아, 우리 감산 조금만 더 할게요. 한 삼백만 배럴까지 늘릴게요. 이런 스토리가 십이월 오일 날 나오게 된다면, 오펙 플러스에서 나오게 된다면은 유가가 겨울 앞두고서 음, 그렇게 좀 변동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겨울에 다가와 가고 있잖아요. 경유, 난방유 지금 수요는 demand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오늘도 우리나라 지금 한국, 어, 마이너스로 영하로 떨어집니다. 날씨가 좀 불규칙한 이런 것들, 어, 그런 포인트들이, 음, 시기적으로도 seasonally 계절적으로도 유가에 대한 변동성을 키워나갈 수 있는 상황인 겁니다. 우리가 이거를 이제 팔십 달러 초대부터 본 거죠. 아마 백 달러 갈 가능성 배제하지 말자는 겁니다. 다만 올겨울에 이런 백 달러 정도 내외의 가격이 온다면 유가가 백오십 달러 간다고 베팅을 해야 될까요? 아, 아니라는 거죠. 그때는 내년도 미국 생산 최대 십삼 이상 갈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에스티알로, 어, 오르면 매도, 어, 숏 포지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화학 업종에 대해서도, 어, 지금이 바닥권인 거 롱 맞아. 그런데 유가가 다시 백 달러 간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포인트도 감안해서, 어, 더 우리가 견딜 수 있는 수준까지, 어, 고려하고서 매수 시점, 진입 시점을 잡는 게 맞을 거다 봅니다. 몇 가지 이제 우리 그 지표들 한번 쭉 보면서, 음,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서 좋아요, 좋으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지표까지 마무리 좀 해보겠습니다. 이게 또 좋아요 지표를 눌러야 이게 또 뭐 노출이 또 되고 요즘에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이게 좀 그렇게 돼야 뭐 또 이게 또 뭐라 해요? 그 exposure가 늘어나면서 좀 그렇다고 그러네요. 예, 부탁 한번 드리면서, 어, 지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제 그 데이로 우리가 얼마만큼의 재고를 지금 경유를 미국이 가, 미국 겁니다. 가지고 있냐를 보는 겁니다.
작년에 이제 이 정도였습니다. 작년 초에 엄청 많았죠. 사십사 일치 경유가 있었어요. 지금 이십오 일치 정도 경유 가지고 있습니다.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게 장기 한 십 년으로 놓고 봐도 굉장히 경유 재고가 낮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의, 어, 경유가가 휘발유 가격보다는 이백 원 더 높잖아요. 물론 거기에 유류세 스토리도 있지만은, 어, 경유가 유럽에서는 특히 유럽이 지금 더 문제예요. 왜냐하면 경유를 많이 쓰기 때문에 유럽이. 근데 거기에 음, 이런 경유 재고 문제, 경유 가격이 높아지는 문제, 또 그 말은 또 경유가 대체로 뭐 트럭이라든가 그 트랙터라든가요, 또는 그 공장 돌리는 데라든가 난방이라든가 이런 데 주로 쓰이잖아요. 기업과 기업 가게들의 난방 이런 걸 쓰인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말은 이제 난방도 좀 제한이 있을 거고 기업들도 공장 돌리는데 좀 원가가 올라간다는 스토리잖아요. 독일의 산업 생산 어, 좀 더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걸 우리가 지금 경유 재고에서도 좀 볼 수 있습니다. 경유 재고는 바닥권인 건 확실하고요. 어, 우리가 이제 이십일 년도 일월부터 보면은 십육, 십삼, 지금 경유 재고가 십이, 십일 수준이에요. 지금 오 년 평균보다 훨씬 하단에 벗어나 있습니다. 이거는 또 우리가 뭘 볼 수 있습니까? 어, 여기에는, 어, 이제는 좀 파생 상품들 또는 여기에, 어, 우리가 그, 어, 어, 뭐죠? 음, 이 프리미엄을 노리고 들어오는 투기 세력들이 들어올 수 있는 지역 이미 들어와 있다는 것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재고 낮죠? 저도 알고 있죠, 지금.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그러면 배팅 갑니다. 네. 그러면 그것들이 더, 더, 더 가격을, 어, 이렇게 단기적으로 변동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좀 재고에서 좀 봐야 될 거고요. 미국 재고가 원유 재고를 보면 오 년 평균 지금 구름대 보면 살짝 올라가는 가고 있는데 아직도 좀 하단에 있는 거죠. 음. 음, 그런 포인트들도 좀 보면 좋겠는데 일단은 그래도 좀 올라는 가고 있습니다. 뭐 내년 정도에 유가의 펀더멘탈로 본다 그러면 유가는 칠십오 달러로 회귀하는 게 맞다. 어, 자연스럽다 이런 관점에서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러시아의 문제, 오펙 플러스의 어떻게 보면 어, 과점적인, 음, 그런 액션의 결과들이 지금 유가 구십 달러를 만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특이점 매매라는 관점에서 경기하고 유가와의 두 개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경, 음, 그렇게 놓고 본다면 지금 경기가 좋은 상황이 아니잖아요. Globally. 그런데도 유가가 지금 구십 달러 이상이에요. 펀더멘탈 가격을 우리가 팔십오 달러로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보다도 더 높아요. 장기 평균 가격으로 보면 팔십오에서 육십오 달러 수준 어디일 겁니다. 대략 한 칠십오 달러 평균으로 볼 수 있는데 그거보다 훨씬 높아요. 경기에 대한 전망이 굉장히 안 좋은데 내년은 지금 유럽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경기 침체고 코리아도 뭐 경기 침체고 미국도 일 퍼센트대 성장한다는데 유가가 구십 달러? 어, 매우 이상하죠. 근데 조금 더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유가가 어, 높다는 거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네. 정유 투입 원유도 한번 보죠. 작년에 정유로 들어간, 정유로 들어간 원유 양이고요. 지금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경유 재고가 쉽게 빨리 늘지 않겠다는 것도 이 표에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미국의 생산이 한때 십까지 떨어졌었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근데 지금 계속 올라와서 십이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모자라요. 십삼까지 가려면. 그래서 어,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미국의 생산량이 더 늘어나면서 유가는 좀 음, 나중에 장기적으로는 하향 안정화될 것이다라는 시나리오 가져가 봅니다. 미국의 원유 생산량 코로나 이전 수준 회복해서 이 년 만에 최대치, 오늘 또 최대 원유 개발 또 허가 이런 스토리도 있었습니다. 유가가 이제 다시 구십 달러 왔고요. 사우디 원하는 가격이고요. 미국은 싫어하는 가격입니다. 궁극적으로 보면은 미국이 이길까요? 사우디가 이길까요? 미국이 이기겠죠. 지금은 미국의 또 시대이기도 하니까요. 그런 관점에서 유가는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그래프인가요? 유가는 다시 한때 백삼십 달러 선물까지 갔다가 칠십오 밀렸다가 지금 다시 팔십구, 오늘 구십 달러 정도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wti 구십 달러 정도 올라오고 있고요. 난방유 가격도 보면 어 제가 이 난방유하고 원유하고 비교해놓은 그래프가 그 전에 게시글에 놓았는데요. 두 개가 좀 비슷하게 가는 게 맞습니다. 지금 사 달러, 삼 점 구 달러까지 지금 난방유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그거 좀 계속 좀 보면 좋겠고요. 아마 난방유가 전고점 사 점 오 달러 정도까지 가는 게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음, 난방유 보면서 난방유하고 지금 원유하고 가격이 이격이 커졌다는 거, 난방유가 지금 전체 원유 가격을 하드 캐리하고 있다는 거, 이로 인해서 변동성이 생길 수 있다는 거, 특히 올해 봐야 된다는 거, 십이월 오일 날은 특히 좀 그때를 전후해서 조심해야 된다는 거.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유가는 다시 난방유도 마찬가지고요. 경유도 마찬가지고 어, 장기 균형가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 이런 포인트들 우리가 봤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철광석 봤습니다. 철광석은 팔십 달러 수준 정도에서 봤을 때 경기 저점 수준이다. 또는 철광석 가격도 저점 수준이다. 그리고 철광 업체들에 관해서도 좀 같이 봤던 것 같습니다. 철강, 어, 화학업종, 석유로 연결시켜서 볼 수 있고요. 반도체, 반도체는 뭐 코스피 코리아 전체로 연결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건설, 뭐 이런 어떤 주요한 섹터들은 큰 방향을 가르는 메이저 변수들이 있습니다. 그 변수들의 어떤 이격이 나타났을 때, 그 가격들의 이격이 특이점으로 이어질 때, 그런 포인트들 우리가 원자재를 통해서 좀 같이 보면 좋겠고요. 우리가 원자재를 보는 이유가 뭡니까? 경제를 보려고 하는 거죠. 원자재로 나타나는 것들이 경제, 경기로 어떻게 이어지는지. 예를 들어서 철광석 가격이 지금 굉장히 낮다, 팔십 달러까지 내려왔다. 그 얘기는 어떤 겁니까? 아, 글로벌 경기가 굉장히 둔화돼 있구나. 두 번째는 중국 경기가 굉장히 둔화돼 있구나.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아, 중국 경제도 결국에는 일정 수준의 부양은 안 할 수가 없겠구나. 이런 것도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거죠. 어, reopening을 안 할 수는 없겠구나라는 것도 철광석 가격에서 볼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하단에서 지금 거의 다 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추론들을 해보는, ideation을 가져가 보는 연습을 어, 이렇게 계속 좀 더 카페나 어, 우리 원자재 월드를 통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이제 가을도 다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음, 이제 또 겨울을 준비해야 될 때인 것 같은데요. 네, 좋은 주말 되십시오. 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원자재를 알면 경제가 쉬워진다. 원자재 월드였습니다.